출애굽기 4장 10절로 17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아멘. 삼고초려라는 말을 아시죠? 삼국지에서 유비가 초야에 묻혀 사는 제갈공명을 군사로, 자기 군대의 스승으로 모시려고 그의 초가집을 세 번이나 방문해서 간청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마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삼고초려를 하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10절 말씀을 보십시오. 같이 읽어볼까요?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모세가 강하게 거부하죠. 앞부분에 1절부터 9절의 말씀을 보면요, 처음에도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합니다. 안 될 거라고 부정적인 반응을 나타내죠. 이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세 가지 표적을 주셨거든요. 그 세 가지 표적이 뭐죠? 하나는 모세의 지팡이가, 모세의 손에 쥐었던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모세의 손을 품에 넣으면 나병이 발하고 또다시 품에 넣으면 나병이 사라지는 그런 표적입니다. 이 두 가지 표적은 모세가 직접 금방 행해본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사람들이 그래도 모세의 말을 안 들을 때는 모세가 나일 강물에 물을 떠다가 부으면 그 물이 피가 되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도요, 하나님이 이렇게 세 가지 표적을 주셨는데도 모세는 자기는 말을 잘 못한다는 핑계를 들어서 하나님께 거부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것이 아까 우리가 읽었던 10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도 참 답답하실 텐데요. 그런데 하나님이 참 아쉬운가 봅니다. 계속해서 모세를 설득하거든요. 자, 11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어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또 12절에는 뭐라고 하십니까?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하십니다. 모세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13절 보십시오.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전히 똑같이 반응합니다. 여기 본문에서만요, 모세가 세 번을 거절해요. 정말 삼고초려라니까요. 보통 성질 같으면 그래 관둬 해버릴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아쉽게 사정하면서 매달리십니까? 유비 앞에 제갈공명처럼 모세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대단한 하나님의 부족함을 채워줄 어떤 그런 대단한 능력을 가진 그런 사람이라도 됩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거듭 거절하는 모세를 계속 반복해서 붙들고 사정하듯 설득하는 이유는 뭡니까? 얼마든지 다른 사람 못하겠다니까 그래 너 말고 다른 사람 세워서 하겠다 하실 수도 있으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이토록 모세에게 매달리는 이유가 뭘까요? 먼저 그 이유는 하나님의 선택 때문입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의 선택 때문입니다. 사실 달리 설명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성경 속에 보여지는, 성경에서 드러나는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한 번 정한 자기의 선택에 집착하셔요. 성경에 그런 분으로 하나님이 나타납니다. 성경 속의 이스라엘 역사도 보십시오. 이스라엘이 얼마나 많이 실패하고 하나님 거역하기를 반복합니까? 너무 한심스러울 정도입니다. 오죽하면 하나님 당신께서도 내가 너희들을 질려버렸다, 더 이상 너희들을 어찌할 수 없다, 포기하겠다 말한 적도 여러 번 있습니다. 그런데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시거나 소멸하지 않으셨습니다. 분명한 건 하나님께서 당신의 선택에 집착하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신의 선택을 쉬 뒤집지 않으세요. 지금 분위기를 보십시오. 모세가 완전히 갑입니다. 하나님은 을이세요. 갑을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한갓 피조물인 인생에게 사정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을 보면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거룩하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 주권자 하나님 앞에 이런 대상이 될 수 있나? 이런 생각을 하면요, 말이 안 나옵니다. 훅 불어버리면 날아가 버리고 소멸돼 버릴 인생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 앞에 감히 이럴 수 있냐고요. 그리고 그런 인생에게 하나님이 사정하시냐고요. 매달리시냐고요. 이 일이 어떻게 가능하죠? 저 하늘의 하나님께서 모세를 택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 안에서 그를 구원 역사의 동반자로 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을 바꾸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사랑입니다. 사랑의 선택이죠. 그리고 사랑하는 자가 약자입니다. 사랑하면요, 아쉬운 사람이 되는 것 아닙니까? 오늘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모세의 생, 그의 삶, 그의 사역의 근거가, 그 기반이 하나님의 선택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 예수님을 믿습니까? 아멘이시죠? 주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로 부릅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사랑의 선택이 바로 여러분의 것입니다. 우리 삶, 그리고 우리의 사명, 우리의 사역, 분명히 모세와는 다릅니다. 하지만 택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도 주 예수님 안에서 충분히 누릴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은 물론, 심지어는 우리의 무지와 고집스러운 거역까지도 하나님께서 참고 지켜봐 주시기도 하십니다. 예수 믿는 여러분은 바로 그 사랑의 택하심, 하나님의 그 사랑의 택하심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임을 알기 바라고요. 그 은혜를 풍성히 누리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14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자, 모세가 하도 빡빡 우기고 버티니까요, 하나님도 마음이 많이 상하십니다. 그래서 모세를 향해서 노를 발하셨다고 거기 쓰죠. 그런데도 그럼 냅둬 하지 않으셨단 말이에요. 내치지 않으셨어요. 방금 말씀드렸죠. 이유가 뭐라고요? 사랑의 택하심, 선택 때문입니다. 그게 첫째 이유고요. 이유가 또 하나 있어요. 두 번째 이유를 들고 싶은데요. 그것은 모세와 모세의 믿음과 결단입니다. 뭐라고요? 모세의 믿음과 결단, 혹은 모세의 믿음의 결단입니다. 히브리서 11장 24절에서 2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모세의 드라마틱한 스토리는 모두가 알고 계시죠? 그는 애굽의 왕자로 자랐습니다. 그가 40세쯤 되었을 때 자신의 출생의 비밀을 알게 됐습니다. 자기 안에 애굽 하층민으로 비참하게 살아가고 있는 히브리인들의 피가 흐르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받아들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부정하고 싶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밤을 고뇌하고 번민하며 지새웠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결국 결단을 내렸습니다. 자신이 히브리인이라고 하는 그 자기 존재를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더 이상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했습니다. 히브리 백성들과 함께하는 그 고난의 자리에 서기로 했습니다. 이는 그 영혼에 품어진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히브리서는 그 결단, 그 모세의 결단이 믿음으로 된 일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모세가요, 믿음으로 결단했습니다. 기구한 운명의 한탄을 접었고요, 자기 생의 주권자이신 하나님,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굴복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믿음의 결단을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기억하십니다. 그 결단을 하나님이 잊지 않으십니다. 그의 믿음, 그 결단은 어떤 결과를 얻었습니까? 아주 멋진 결말을 얻었나요? 아니죠.
결과는 뜻밖에도 너무나 참혹했습니다. 허망했습니다. 모세는 가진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그가 이룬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40년간 누렸던 왕자의 영예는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미디안 광야로 도망쳐 가서요, 거기서 외로운 양치기 목자로 세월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 세월이, 그 기간이 무려 40년입니다. 깊은 실망과 한숨으로 얼룩진 세월이 아닐 수 없지 않습니까? 너무 길어서 이제는 체념마저도 흩어져 버린 아득한 시간입니다. 과거의 믿음의 결단이 꿈이었는지 현실이었는지조차도 가물거릴 정도 아니겠습니까? 그저 지워버리고 싶은 과거의 상처로, 깊은 상처로 그 마음에 남았을 수 있습니다. 모세가 자꾸만 못해요, 못해요 라고 거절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모세 안에서조차도 희미해져 버렸어요. 자기 믿음의 결단이었지만 모세 자신 안에서조차도 희미해져 버린 믿음의 결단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잊지 않으셨습니다. 정작 본인은 부질없는 일이었다고 부정해버리고 있는 그런 현실 아닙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믿음의 결단을 선명하게 기억하고 계십니다. 기억하실 뿐만 아니라 그가 결단한 대로 이루시는 거예요. 그 결단을 이루도록 하나님이 나타나시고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자기 백성의 믿음을 기뻐하십니다. 그 믿음으로 결단하고 헌신하는 모습을 기뻐하십니다. 모세의 경우처럼이요, 때로 우리의 믿음의 결단은 무모해 보일 때가 많습니다. 너무 황망하게 끝나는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실한 믿음의 결단은요, 하나님께서 결코 헛되게 하지 않으십니다. 잊지 않으시고요, 당신 손에서 놓지 않으십니다. 당신의 때에 놀랍게 회복하고 이루어 주십니다. 그래서요, 모세가 이렇게 고집스럽게 튕기고 거절하는데도 하나님이 다 받아주면서 그를 계속 설득하는 것 아닙니까? 기어이 그 첫 믿음의 결단, 그 과거의 믿음의 결단으로 그가 되돌아가도록, 그 자리에 서도록 이끌고 계십니다.
선택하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선택의 사랑이 첫 번째인데요. 또한 중요한 것은 믿음으로 반응하는 우리의 결단입니다. 그 하나님의 선택과 이끄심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우리의 결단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이미 말한 것처럼 거기에는 커다란 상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감당키 어려운 나락으로 떨어지기도 합니다. 모세처럼 말입니다. 그럴지라도 하나님 원하시는 믿음의 길에 서기로 결단하면 그 결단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이 그 결단을 받으시고 기억하십니다. 친히 인도하시고 온전히 이루십니다. 여러분 주변에 믿음으로 삶을 멋지게 꾸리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들은요, 다 그들 삶 어느 구석엔가 하나님 앞에 한번 결단한 믿음의 결단들이 있습니다. 진학을 놓고서 그런 경우도 있고, 취업을 놓고서 그런 경우도 있고, 인간관계나 혹은 결혼의 문제나 또 가정을 세우는 과정에서 뭔가 하나님 앞에 한번 믿음의 결단으로 선 그 계기가 하나님의 삶을 아름답게 이끄시는 그런 토대가 된 경우들이 많습니다. 믿음의 결단, 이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심할 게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결단한다라고 하면 내가 뭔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모세의 결단을 귀하게 받으셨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를 어디로 몰고 가셨습니까? 광야에 내던지셨죠? 광야에서 40년을 굴리셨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결국 어떤 모습이 되었습니까? 담대하고 진취적인 믿음의 사람이 됐습니까? 아닙니다. 지금 어떤 모습이에요? 심히 부정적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도 안 될 거예요. 안 들을 거예요. 애굽 사람들은 더더욱 안 들을 거예요. 근데 내가 가서 뭐 합니까? 딴 사람 보내세요. 이렇게 부정적입니다. 자신을 무능력자라고 단정 짓습니다. 그리고 못한다고 버티기만 합니다. 모세가 이 지경까지 됐어요. 그러도록까지 하나님께서 40년을 그를 고독한 광야에 내던져 놓으셨다고요. 그것이 하나님 뜻이었습니까? 맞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뭡니까? 출발점이라고 했죠.
그 자리, 모세가 선 바로 그 자리가 출발점입니다. 믿음의 진정한 출발점이고요. 그 부정의 자리, 안 된다, 할 수 없다, 아무것도 못한다 라고 말하는 그 부정의 자리가 믿음의 출발점, 사명의 출발점, 믿음과 사명의 진정한 출발점이 됩니다. 40년 전에는요, 모세가 나를 따르라! 아주 용감하게 자신이 나서면 이스라엘 백성, 히브리 민족의 구원이 이루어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어땠어요? 이스라엘 자손도 아무도 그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더더욱 그를 잡아 죽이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그래서 광야로 내던져진 가운데 40년 그 미대한 생활 통해서 뼛속 깊이 모세 안에 새겨진 마음이 무엇입니까? 아, 나는 안 되는 사람이구나. 이스라엘도 안 되는 민족이구나. 애굽 사람들은 더더욱 완고해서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족속이구나. 나는 말도 잘 못하고 내 능력으로는 안 돼. 모세가 그런 사람이 됐고 그런 자리에 섰습니다. 이 부정의 심령, 이게 뭐라고요? 그게 출발점입니다. 그게 참된 신앙의 출발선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사명의 출발선이기도 합니다. 나 자신도, 저 이스라엘 사람들도, 내 동족 이스라엘 민족도 뿐만 아니라 그들을 압제하고 있는 애굽 사람들도 다 안 되는, 그리고 어찌 해볼 수 없는 인생들이란 말이에요. 그걸 깨닫고 인정하는 것. 이게 출발점이에요. 이게 믿음의 출발점이고 사명의 출발점이기도 합니다. 이 사실을 깊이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바로 이 부정의 자리에서 나도 아니고 그들도 아니고 아무도 안 된다고 이렇게 부정하는 바로 그 부정의 자리에서 주님 바라보고 가는 것. 그것이 믿음이고 그것이 사명입니다. 12절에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가 말 못하고 그의 말을 사람들이 안 들을 거지만, 그러나 그 입과 함께 하시는 주님, 그 주님이 말할 것을 가르쳐 줄 것을 믿고 나가는 것입니다. 주님 바라보면서 의지하며 가는 것입니다. 나 바라보고 가는 거 아닙니다. 나 자신 바라보고 가는 거 아니에요. 너를 바라보고 너를 의지하며 가는 것도 아닙니다. 그나 그들을 기대하고 가는 것도 아니고요. 나, 우리, 그들 모두 다 어떤 인생이에요? 안 되는 인생이에요.
그것을 규정하고 그걸 인정하고 가는 겁니다. 그러니 주저앉을 수밖에 없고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저앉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주님, 주권자 되신 주님 바라보고 가는, 그것이 우리 믿음의 길이고 사명의 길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입을 지으신 하나님이 필요한 말을 우리 입으로 하게 하실 것이다. 이것을 믿고 의지하며 말하는 것이죠. 귀를 만드신 분이 듣는 사람의 귀를 주장하셔서 그가 들어야 될 말을 또한 듣게 하실 것이다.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을, 하나님의 하게 하시는 말을 담대히 하는 것입니다. 내 결단 중요하지만 내 결단을 신뢰하고 가는 것도 아닙니다. 믿음으로 결단하게 하신 그 주님을 바라보고 그 주님을 의지하며 그 결단한 믿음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난 안 됩니다. 내 힘으로는 어렵습니다. 너도 너희들도 그도 그들도 다 쉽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어려운 인생입니다. 안 되는 인생입니다. 그렇지만 부르신 주님이 능히 말하게 하시고 또한 듣게 하시고 이루실 것을 믿고 그 주님 바라보며 하나님의 명령을 행하고 사람들 앞에 서는 것이죠. 안 돼, 못해, 안 돼, 못해 그렇게 말하는 바로 그곳, 그곳이요, 주저앉는 종착점이 아닙니다. 거기가 어디라고요? 출발점, 출발선입니다. 그 자리가 우리의 신앙의 출발점이고 또한 우리 사명의 출발선입니다. 못하는 인생이니까, 안 되는 인생이니까 우리가 다 십자가 앞에 쏟아놓는 것 아닙니까? 우리 주님 예수님 십자가 앞에 내려놓는 것 아닙니까? 거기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요. 난 못합니다. 너도 못합니다. 그들도 못합니다. 아무도 못합니다. 근데 누가 하십니까? 주님이 하십니다. 어떤 주님이세요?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를 택하신 주님이십니다. 그 은혜로 내가 믿음의 결단을 하도록 나를 이끄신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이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길에 서게 하십니다. 그 주님이 우리로 하여금 사명의 길에 서게 하시고 그 길을 걷게 하십니다. 내 무능함, 내 부족함, 내 초라함을 능히 넘어서서 주님 주시는 온전함으로 우리의 삶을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그 주님, 오직 그 주님 바라보며 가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출발선을 점검하기를 바랍니다. 혹 빗나갔다면 다시 출발선에 서십시다. 늘 출발만, 늘 다시 출발만 한다고 낙심됩니까? 아닙니다. 그 출발선이요, 또다시 와서 서고 또다시 와서 서도요, 그 출발선이 결코 부끄러운 출발선이 아닙니다. 그게 우리의 신앙의 전 과정입니다. 아니, 우리 신앙과 삶의 종착점이고 결론이기도 합니다. 아멘이시죠? 그렇습니다. 어떤 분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전에는 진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많았대요. 꼭 해보고 싶은 일들이 많았대요. 근데 이젠 아니래요. 내가 해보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보다 해주고 싶은 게 더 많답니다. 누구 이야기일까요? 엄마요? 아빠요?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아들, 딸이 생기니까요. 내가 하고 싶었던 것들은 다 어디론가 가버리고, 물론 아쉬움도 있고 미련도 있지만, 근데 그게 그렇게 절절하지가 않아요. 사랑하는 그 아이에게 해주고 싶은 게 더 많더라는 거예요. 단지 엄마 아빠만의 일이 아니죠. 누군가를 사랑하는 사람은 그렇습니다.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요, 내가 하고 싶은 건 다 잊혀져요. 해주고 싶은 것, 그리고 함께하고 싶은 게 더 많습니다. 제가 부정의 자리, 못해, 난 못해, 안 해 하는 부정의 자리가 출발선이라고 하니까요. 자칫 아주 까칠하고 부정적인 사람이 되면서 이기적인 방향으로 나가는 경우가 생깁니다. 십자가 앞에서 나를 부정하는 자리는요, 그런 게 아니죠. 오히려 반대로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대로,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대로 나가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사람을 사랑하는 자리예요. 십자가 앞에서 나를 부정하는 것, 그 자리, 슬프고 불행할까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하고 싶은 것이 많고 못해서 아쉽고 슬픔이 많은 그 사람의 마음과 해주고 싶은 것이 많은 사람의 마음, 그 두 마음 중에 누구의 마음이 행복할까요?
전자의 마음은요, 웬만해서는 만족하지 못합니다. 행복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사람에게 해주고 싶은 것들을 해주는 사람의 마음에는 기쁨과 행복이 충만하죠. 오늘 우리가 모세를 보면서 세 가지를 생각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사랑의 선택, 두 번째는 모세의 믿음의 결단, 그리고 세 번째는 철저하게 부정하는 그 부정의 자리에서 주님만 바라보고 가는 것에 대해서 살폈습니다. 이 시간에 예배하는 여러분들이 주 예수님 십자가 안에서 하나님 사랑의 선택을 받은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 안에서 믿음의 결단을 가지고 가되 자신의 인생, 이 세상 사람들을 부정하면서 오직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만 바라보면서 믿음의 길, 사명의 길, 사랑의 길로 담대하게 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